깨 깨로 깨로 깨 깨로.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생일 축하 감사드리고. 그러면은 가볍게 뭐 오 분 타노스도 좋지만 지금 여섯 시에 누나들이 와서 치킨으로 하면 딱 시간도 또 얼추 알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볍게 그냥 뭐, 뭐 진짜 여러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. 그래도 또 생일 때 배그는 또 연례 행사고 하기 때문에 오타로 이제 치킨 미션보단 오타가 낫나? 오타 하면 시간 많이 뜰 것 같은데. 그럼 생일 기념 가볍게 오 분 타노스 레전드 오타. 서특호 형님 백 개 추가, 가라미 형님까지 해서 만 삼천 개. 와, 만 삼천 개 진짜 말도 안 되게 걸렸네. 봉주시방에서 너무 많이 걸어줬고 이거 진짜 저격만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. 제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말 안 되게 걸렸네. 이게 오 킬만 해도 몇, 이 맛에 타노스를 못 끊어. 이 맛에. 아, 아, 좀 늦었다. 아니 지수가 소리도 만졌나 보네. 음소거 영으로 됐나. 잠깐만. 리얼 장염 진짜 max네, max야. 아, 이거 망했다. 이거 아, 아, 아카산 망했네. 잠깐만, 이거 킵할게요. 저 위에 먼저 총 됐다.
키읔 키읔 키읔.
아! 아! 놀래라! 아! 와! 씨! 와! 이거 낙하산 일 바였으면 얘네 다 죽이고 얘한테도 안 죽을만 했는데 이게 좀 느려가지고. 와, 나 장지수. 그 나쁘지 않아. 첫 판에 이 킬 킵이니까.
선입.
에? 선이 형님 십 킬은 진짜 운도 좋아야 되고 아다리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 칠 킬 하자. 럭키 가이로 다시 가자. 응? 이게 지금 위에 야 삼천만 원치 떨어져. 다 잡으면 이천만 원치, 이천만 원. 자, 아 잠깐만. 삼 킬! 삼 킬 좋다. 깨봐 천천히. 와, 나 씨! 아유! 자, 오렌지 주스 하나 먹고 사 킬. 와! 와! 조질 뻔했다. 얘 갑자기 나와서. 어, 오 킬! 가자. 다 왔다. 크게 배워 몰자. 어? 사운드. 이 층. 야, 이 새끼 여기도 있어. 육 킬. 한 놈 더 있어.
문 열어 이 미친 새끼. 칠 킬 됐다. 더, 더 빨리 가자. 이게 바로 심리전, 고도의 심리전이. 싸움. 팔 킬! 가자. 푸른 맹수는 아직도 배고프다. 큰 판에 강한 남자야. 일 분? 아이씨. 이게 살아? 아, 씨. 뭐야, 씨. 뒤. 마지막 가자. 어디야? 나이스! 됐다! 묻혔다! 십 킬! 레전드 십 킬로 깔끔하게 저의 생일을 거사를 치렀는데 십 킬 몇 개야 대체? 십삼만 개! 뭐야, 십삼만 개 이거 맡아도 되는 거야?
무다.
어.
이 새끼 이것 땜에 오 년 주차했네 도라이냐.
이게 왜 이렇게 됐지? 이게 좀 잘 풀렸네? 아니 너무 많이 생일 때 역대급으로 나왔는데 역대급으로 했네 킬을 또?
깨밑줄라람님 별풍선 천 개 감사.
오늘 컵라면 먹어야겠는데 이거? 너무 너무 싹싹김치 했네.
여는 감사합니다.
아니 십삼만 개 받아도 되는 거야? 너무 많이.
해봤자 칠 킬이라면서 약호 지렸다.
야 이거
이건 내일이고 여덟 시.
어 얘나 살 더 빠진 것 같다.
생일 축하해.
여섯 시까지 가볍게 듀오 듀오 어때?
음, 그래서 오빠 축하해주러 못 가요. 오, 좋아. 완전 손풀기도 있고.
예나랑 가볍게 그럼 여섯 시까지 뭐 금방 지나갈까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.
예나야 오랜만이야. 내가 글쎄 방금 오 분 타노스 역대급 레전드 만 삼천 개 올렸거든 킬당?
<laughs> 어!
그거 몇 킬 했게?
어, 오빠 정도면 그래도 한 오 킬?
아 나를 너무 좀 뭘로 보네. 좀 작게 본다 나를 아직 많이.
더 했다고? 십 킬?
그냥 더 했지. 그냥 싹싹김치 했지. 난 큰 판에 강하니까. 응?
아니, 어, 오 분 타노스를 어떻게 십 킬 해?
가볍게 했어 가볍게. 늘 먹던 대로 한 거지 그냥. 늘 하던 대로.
와, 오빠 큰 판에 강한 남자고 상남자네 그냥.
그치 그치. 다르지 달라. 어.
아니, 오빠, 오빠 오늘 그래도 배그를 했네? 오빠 배그 지킴이잖아.
배그 했지 배그. 그치 배그는 무조건 해야지. 요새 배그 붕 거 몰라? 야 시대가 어느 때인데 발로란트를 해 아직도.
잠깐 오늘 오빠 꾸몄다고? 얼굴 좀 보러 갈게.
아 내가 그냥 뭐 생일 기념으로 그냥 가볍게 뭐 터치 한번 했어. 야 나 그냥 뭐 그치 나 디에스엘알로 또 바꿨어 캠도.
오빠 오늘 좀 꾸몄네? 오빠 근데 눈이 왜 이렇게 피곤해?
오늘 뭐 잠을 한 네 시간 잤네?
어제 생일 파티 미리 한 거 아니야?
아니야 어저께 또 여덟 시부터 방송했다니까.
근데 오빠 배조쿠, 아니 변조쿠 계속 보고 싶다고 그랬잖아.
어 아니 사장이가 요새 계속 말해.
진짜? 아니 변조쿠 보고 싶어 했는데 오빠 그거 수희씨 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
두희 씨가 날 보고 싶어하는 거였지 예나야. 응? 아 예나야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인 거 같냐? 얼마만이야 이거?
우리 언제 봤어?
그러니까 너 순위그룹하고 너도 바쁘고 그래가지고.
나 안 바쁜데? 순위게임즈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하.
아 뭐야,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모여?
와 진짜 깨박이 오빠 진짜 관심 일도 없다 진짜.
야 그럼 무스는 한 달에 몇 일주일에 한 달에 몇 번 모인지 알아?
그냥
너도 모, 모르잖아 나에 대해.
무수, 무수는 겁나 바쁜 거 다 알아.
나에 대해.
한 달에 한 달에 사, 이십오 번 만나잖아.
잘하는구나. 그래서 내가 좀 외출을 많이 해.
나중 가면 또 결혼하자.
어, 갈 수 있지.
외로워질 것 같아. 오빠 근데 전 방금 어떤 분이 영상풍선을 보내줬는데 수희씨한테 결혼하자라고.
가보자. 그게 아니라 그냥 또 이렇게 수희 씨가 너무 여우다 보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가는 거지.
그런 거지?
수희 씨가 보통 여우냐 걔가?
난 또.
아니 그리고 나 그것도 봤어. 최근에 준수랑 아예 홍대 야방하는 거.
<clears throat> 어떤가? 아 그래, 그것도 벌칙이었어. 준수가 이거 볶아 먹어가지고.
아니 근데 둘이 뭐 벌칙이랍시고 좀 많이 하는 거 같은데 너무?
아니 준수가 그때 그건 치킨 미션이었거든?
음.
오빠 이제 합방하고 싶은 상대가 있으면 그걸 해. 치킨 미션을 받은 다음에 볶아 먹어.
담금질해? 그거 내 몇 년 전부터 해왔던 건데 준수가 쪼이랑 그렇게 똑같이 하네.
<laughs> 오빠한테 배운, 오빠한테 배운 거구나.
어, 어 준수가 아주 잘하고 있네.
그래 오빠 원조긴 하지.
그거 말했거든.
응.
진짜 마음에 들거나 좀 그런 친구들 절벽으로 밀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 또 준수가 너 픽했나 보네.
어. 뭘 픽해.
진짜로.
오빤 그러면은 맘에 드는 상대가 열다섯 명이야?
뭐야 뭐야 둘이. 하하 또 이렇게 뭐 그게 아니라 뭐 열심히 사.
오빠는 엄청 많잖아. 오빠 근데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얘네 잡고 가야겠다.
알겠어 준수야 조심해. 여기 있다 준수야 일 번.
알았어 수희사, 내가 잡을게. 넌 가만히 있어 수희야. 아 근데 이거 수희씨라고 하면 오늘 오신 분 아세요?
얘 잡.
백화씨! 백화씨 다 잡아보세요!
준수야! 어? 준수야 온다!
로즈님 잡아봐! 내가 잡았어!
뭐야? 사이가 준수야 너야?
나야 백화씨! 왜?
민규야 칠탄 파밍해!
알았어 로즈님!
<clears throat> 이번 판은 대도시 안 떨어져서 말이야.
오빠 왼쪽에 저기 있다. 저기.
어? 뭐야 수류탄 더. 어, 어. 나, 나 케어 가볼게.
<gasps> 우리 뒤에도 하나 있네?
나와 나. 어쩔 수 없었다. 수류탄이 바로 터지네.
오빠 뭐 가지고 싶어 선물?
난 수위시는 장난이고 그만해 예나야. 너 이런 거 유도한 거잖아 질문. 그래서 한번 대답해준 거다 유도 질문. 진짜 수위씨랑 예나가 난 진짜 맨날 느낀 건데 원래 게임하다 보면 찐텐 나오고 막 좀 남 탓하게 되잖아.
아, 응.
너네는 왜 이렇게 애들이 착한 거야 바보인 거야? 애들이 나랑 똑같아. 나도 뭐라 안 하잖아.
맞지? 오빠 뭐라 안 하지?
블랙워크 이런 애들 한숨 푹푹 쉬면서 막 눈치 오지게 해주고 막 이런 애들이 막 계속 막 계속 자기는 뭐 별말 안 하는 척하지만 한숨 푹푹 쉬면서 계속 막 눈치 오지게 해주잖아 우리.
아, 아닌 척 눈치 주는 거?
어?
근데 오빠 이번에 무수 종겜 할 때 지수한테 뭐라고 했잖아.
근데 유일하게 그 현자를 깬 지수가 그게 처음이야.
아, 어, 당연.
장염이라고. 너도 지수랑 하면은 어,
나 이번에 지수랑 했잖아, 종겜.
어 지수랑 종게임했어? 어땠어?
나 그때 져가지고 나 오늘 사십팔 시간 하잖아.
사람 아니래? 와, 이 쓰레기 같은 놈 여기저기 다 똥을 뿌리고 다녔네. 내가 미안하다 예나. 내가 어?
아니.
내가 미안하다. 내가 대신 사과할게.
<laughs> 아, 지수가 못한 거였구나. 아, 나는 그때 지수가 막 오더를 하는 거야. 엄청 열, 막 잘.
아니 걔 특징이 그래. 자기 잘 그 못하는 척 감추려고 막 오더하거든? 근데 걔 똥같이 못해 아주.
아, 얘 어쩐지.
온 세상이 장염이다 진짜. 온 세상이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.
막 건너편에 짱 많다, 저.
야, 옥상도 있는 것 같아 일 번. 어, 이게 안 죽어.
있다. 여기. 어.
좀 치네? 좀 야비하게 한다. 박준수처럼.
아, 그래서 민정이야, 수희씨야?
와, 소름 돋았다 방금. 아.
아님 나야.
어, 나 근데 너도 알아가고 싶은데 괜찮아? 깨끼 나도 혹시 잠깐 열어는 줄 수 있니 혹시?
아, 그럼 당연하지.
가볍게 그냥.
오빠 성격 좋잖아.
확실해?
응.
와, 역시 예나가 확실히 남자 보는 눈이 좋다. 너 재밌어하는데?
아니, 나 진짜 오빠의 뇌구조가 궁금해.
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애가 꿀잼이냐?
<laughs> 아니, 진짜 뇌가 뭔가 신기한 것 같아.
어? 너 이렇게 재밌으면 이거. 아니 깨끼예나 어감부터가 좋은데 공기부터가?
아니, 깨끼나 <laughs> 근데 어가 왜 이렇게 웃기냐?
깨끼예나 어감부터 좋잖아.
깨끼나.
쌍기역 둘 다 어?
토비?
일 번에 있어. 둘이 다 또 던진다 못 던진다 도망쳐. 아, 아이들이. 오, 어유, 어이, 어이, 아이. 짐싸? 어 놀라. 어 뭐야?
오빠!
와 놀랐어.
뒤에 누가 있어?
뭐야?
야, 니 너무 못한다.
아니 못하는 게 아니야. 아니 뭐야 누나 놀래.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누나? 왜 이렇게 꾸미고 왔대 누나?
향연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예뻐?
그러니까 요리하러 온 거 아니야? 왜, 왜 이렇게 뭐, 못 꾸미고 왔지 왜 이렇게?
근데 오빠 생일 파티 오늘 남자도 와?
무수 멤버들밖에 없어.
오빠는 남자한테도 인기가 많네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니야 예나야. 나 그러면 오늘부터 깨끼예나 가볍게 나도 존버할게.
깨나.
너 수잇이랑 괜히 싸우고 이러는 거 아니야?
나도 그럼 존버할게. 아, 잠깐만. 근데 그러게. 근데 뭐 오빠가 허락하면 상관없지.
괜찮아? 와! 야 예나야 너 멋있다. 왜냐면 준수는 맨날 친구 뭐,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안 된다 하거든.
근데 왜 준수는 수희씨한, 수희씨한테도 막 그러해? 그러면서 수희씨한테는 그래.
자기 다 좋아하는 병이 있어 무슨. 다 자기 좋아하는 줄 알아. 나 미치겠다.
좋다. 근데 그렇게 하면 오빠 좀 잘할 수 있어.
아니 평망치도 왜.
오빠 우리 이제 가야 돼.
어 가자. 삼창이 형.
아, 아 예나야.
향연이 혼수 미치겠네. 천천히 죽어도 되니까.
아!
야, 각이 너무 좋았는데.
애들이 잘하네. 랭커 구간이라 확실히 좀 친해.
오, 잠깐만, 이거 내가 캠 따.
에바야. 아, 준비해 빨리. 레디 박아 빨리.
롤이나 준비해.
아니 방금 네가 각이 너무 좋았대도 깨박아.
어, 그건 맞아. 어, 보는 눈인데 누나?
어. 장난치냐?
아니 누나 나 축하해줘. 예나랑 오늘부터 일 일 하기로 했어.
진짜 사귀라 사귀라.
그냥 뭐 사귀는 건 아니고 일단 뭐 깨끼예나 알아가는 시간 가지기로 했어 우리 서로.
예나야 언니는 좋다야.
어! 아니, 하...
깨끼예나로 서로 알아가지는 알아가는 시간 가지기로 했으니까.
아 집중하라고.
했어.
야 너희 둘 다 집중해 지금.
그니까 어. 네.
알았어.
졸업을 못해 삼창에서.
호랑이 코치야 호랑이 코치.
뭐야?
빡겜 갈게 진짜.
어, 근데 좀 느리다.
아 아 아 아.
아, 이거 못 봤.
안돼.
예나야 니 개돌 좀 가지 마라. 나이스.
안 돼!
원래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이거 진짜 둘이 못해. 이거 뭐 안 볼란다.
틀린다.
오빠 걔 판처 들고 온다.
어 놀래라. 어.
야 방금 너 너무 에임이 지진 나는데 대가리부터 맞춰야지. 너 지금 어디를 맞추고 있니?
아, 빨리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대가리를 맞춰라고 대가리를. 배그 비제이 아니야?
아 근데 억가가 없네. 바로 앞인데 오래 쏘긴 했어.
팩트로만, 어, 팩, 팩트로만. 아! 오빠 또 있다.
아니 뭐야? 아니 아 아 아 망했다.
아이고.
앞뒤로 온다 이거. 더 있네. 온다. 하나 더. 또 빼.
아, 내가 다야.
아, 너무 아깝다.
너무 아깝다.
아 신속히 짐 싸. 연락할게 예나야. 재밌었다. 우리 유월달에 어, 유월달에 보자고 진짜.
오빠 재밌었어. 놀아줘서 고마워.
연락할게 예나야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 깨깨나 존보여.